예, 오늘 준비한 영상은 헝가리에서 지금 개발한 옥살산 그 기화기인데요. 이게 무선으로 기화할 수 있는 일반 이동하면서 쉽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제품들은 전선을 계속 달고 다녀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 많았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선 배터리 연결해 가지고 쓰는 거라서 이동이 굉장히 쉽고, 그리고 옥살산 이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 양도 이렇게 보면은 1g, 2g, 3g, 4g 이렇게 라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이게 그람수가 조절이 됩니다. 이게 그람수가. 일단은 여기 보면 제가 2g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 놨거든요. 조정해 놓은 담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예, 보시면은 담는 것도 요렇게 그냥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렇게 해서 요걸 누르게 되면은 요렇게 그냥 그대로 기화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담는 것도 간단하고, 그리고 온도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지금 아마존에서 구입했거든요. 구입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이 섭씨로 온도를 사용하지 않고 걔네들은 화씨로 사용하다 보니까 445 화씨입니다. 이거는 섭씨로 계산하면은 230도가 되는 겁니다. 요게. 그래서 일단 이게 한번 섭씨로 온도를 바꾸려고 하니까 여기 락이 걸려 있어 가지고 이거 비밀번호를 알아야지 이거 풀 수 있겠더라고요. 요거는 이메일 한번 보내 가지고 한번 섭씨로 한번 바꾸는 걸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오늘 요거 저도 지금 처음 사용하는 거라서 며칠 전에 물건을 받았는데 지금 일 때문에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오늘 영상도 찍을 겸 해서 테스트 겸 이렇게 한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스위치가 있습니다. 배터리 연결하고 스위치 넣게 되면은 이렇게 온도가 쭉 올라갑니다. 금방 올라갑니다. 이게 생각보다가 지금 배터리 용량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지금 매뉴얼 상으로는 지금 배터리 하나 보통 5A 정도면은 한 32통까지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배터리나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한 그 정도, 한 30통 전후로 이렇게 이 약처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윗부분에 보면은 현재 배터리 현재 지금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18.2, 요 정도 배터리 용량입니다, 지금. 그래서 요게 15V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게 자동으로 스톱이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좀 보호를 하고요. 예. 온도 올라가는 거 봤을 때는 온도는 금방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온도가 올라가고 한번 옥살산을 한번 기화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한 100분 정도 벌통이 있다 그러면은 한 배터리 한 3개 정도? 그 정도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작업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338. 예. 여기 보시면은 230도가 화씨로 445. 예. 여기 보면은 여기 그람수가 있죠. 여기 보면 소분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똑같이 여기 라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 2, 3, 4 이렇게 숫자가 써져 있는데 여기에 맞춰 가지고 보통 단상벌 기준으로 보통 한 2g 정도면은 될 것 같고, 개상벌 같은 경우에는 양을 좀 더 넣어 가지고, 소분도 간단하고 그리고 이동도 간단하고, 지금 이게 간편한 것 같아 가지고, 지금 440, 예, 450이 되면은 45가 되면은 예, 445가 됐습니다. 일단은 한번 예, 아, 뭐. 지금 몇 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예, 뭐 기화 뭐 굉장히 뭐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현재 뭐 한 네다섯 번 지금 해봤는데, 어우, 지금 배터리 소모량이 아직까지는 뭐 18V 뭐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개미산 작업을 하고 있어 가지고 지금 봉판이 있는 상태에서는 옥살산 뭐 작업 해봐야 그 봉판 안에 있는 뭐 찐득이들은 처리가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개미산 작업 끝나고 일단은 월동 들어가기 전 봉구가 형성이 되는 그 즈음에 한 12월 한 초쯤, 예, 그맘때 보통 처리를 하거든요. 그맘때 봉판이 충분히 뭐 없을 때, 예, 봉판이 없는 그런 상태에 이 작업을 하게 되면 거의 한 90% 이상 그 이제 일부 남아있는 응애들을 처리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간편하고 편한 제품인 것 같아 가지고 오늘 한번 국내에 아직 소개가 돼 있지는 않은 것 같아 갖고 제가 한번 소개하는 겸 해가지고 영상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예, 여기 그 화씨를 한번 섭씨로 바꾸는 거는 제가 한번 다음에 확인해 가지고 회사에다 한번 연락해 가지고 그 락돼 있는 그 비밀번호 한번 풀어 가지고 섭씨로 한번 변환을 해야 되겠죠, 이거. 예. 일단 다음에 한번 옥살산 작업할 때 그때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